한주간 싱가포르 뉴스를 전달해드리겠습니다. 3월 중순까지는 비가 오는 날이 많다고 하니까요. 외출하실 때 우산 챙겨 나가시기 바랍니다. 3월 1일은 2,480명, 2일은 19,159명, 3일은 18,162명, 4일은 17,564명으로 감염자 숫자가 조금씩 줄어들고 있기는 합니다. 싱가포르는 VTL 국가를 계속 확대해 나가고 있는데요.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 인도와 더 많은 도시에서 VTL을 실시할 거라고 해요. 3월 16일부터는 말레이시아 페낭이 VTL 도시로 이제 포함이 되는 거고요. 마찬가지로 3월 16일부터 발리도 포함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첸나이, 델리, 뭄바이 등 인도의 모든 도시들에서 VTL이 시행이 되고요. 베트남과 그리스도 3월 16일부터 VTL이 시행된다고 합니다. 한국도 마찬가지일 것 같은데요. 싱가포르에서도 부모님이 코로나에 걸려서 몸이 힘든데 아기가 코로나에 걸려서 그 아기가 또 몸이 힘드니까 많이 보채고 할 거 아니에요. 내 몸도 힘든데 아이들 돌보느라고 너무 지치신 부모님들이 많으시다고 하시더라고요. 특히 아이가 고열이 나거나 아니면 기침을 너무 심하게 하거나 그럴 때는 정말 너무 힘드시다고 하는데요. 아이가 코로나 양성 반응을 보였고 건강이 좋지 않을 경우에 언제 응급실에 가야 하냐는 질문이 있었어요. 어린이들 같은 경우에는 5일 이상 열이 지속되고 호흡 곤란이 있을 경우 응급실에 이송되어야 한다고 하는데요. 부모 입장에서는 5일까지 기다릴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고열이 하루 이상만 지속돼도 바로 응급실에 가고 싶을 것 같거든요. 그리고 아이가 평소 먹는 양의 절반 이하를 먹거나 매우, 매우 무기력한 경우에도 응급실로 가라고 합니다. 다만 코로나 양성 반응을 보였다고 아니면 열이 나거나 기침 등 독감 증세를 보였다고 해서 응급실에 찾아갈 필요는 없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포비돈 아이오딘이라는 성분이 함유된 구강 가글과 스프레이 매출이 50% 이상 증가하고요. 그리고 품절된 곳이 많다고 하는데요. 이러한 제품에는 베타딘 인후 스프레이, 디플람 향균 인후염 가글, 오라솔 아이디 향균 구강 세척제가 포함됐는데요. 이 쿠마르 박사라는 분이 오라실 오렌지에 1%의 포비돈 요오드가 함유되는데 이 요오드가 코로나 바이러스가 목에 이렇게 남아있는 거를 좀 줄여준다고 해요. 따라서 코로나가 있고 목이 아프거나 하는 사람들은 이 오라실 오렌지로 가글을 하면 목에 있는 바이러스 양을 효과적으로 줄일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제품들이 거의 품절인가 봐요. 가정부와 이주 노동자들의 고용주들이 더 높은 의료보험에 가입을 해야 한다고 해요. 지금 현재는 15,000달러 한도 내에 보험을 들고 있는데요. 6만 달러 보험을 구입해야 한다고 합니다.
보험비는 올라가겠지만 좋은 점이 입원비와 주간 수술비 등 이렇게 예전 같으면 병원에 직접 돈을 지불하고 나중에 보험회사에 청구해야 되는데요. 이 6만 달러 이상 보험을 구입할 경우에는 그냥 병원에서 바로 보험회사에 청구해서 고용주가 돈을 병원에 낼 일이 없어서 편해질 거다라고 설명은 하고 있네요. 어쨌든 보험료는 많이 올라갈 것 같습니다. 2023년 9월부터 EP가 좀 바뀐다고 해요. EP를 현재는 EP건 PR이건 이렇게 신청을 하면 누가 되고 누가 안 되고 하는 기준이 명확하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좀 불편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EP 같은 경우에는 2단계 과정을 거쳐야 된대요. 일단은 연봉을 충족해야 되고요. 그리고 최소 40점을 받아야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점수제로 이렇게 한다고 해요. 캐나다나 호주 같은 경우에도 영주권을 어떤 점수제로 하고 있잖아요. 싱가포르도 이제 앞으로 EP는 그런 식으로 할 거라고 합니다. 얼마 전에 띠용바루 바쿠테 바로 전 영상이죠. 그거 소개시켜 드리면서 한 하이난식 커리 집에 굉장히 줄이 많이 서 있는 사진을 같이 소개시켜 드렸잖아요. 바로 그 집에서 세계 최초로 실험실에서 동물 세포로 배양한 닭고기를 이용한 커리 치킨 라이스를 판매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세포 배양 닭고기 생산업체에서 홍보를 하기 위해서 단가를 낮춰줘서 커리 라이스를 4불에 지금 현재 판매하고 있다고 해요. 이거를 먹어본 사람들은 일반 닭고기와 별 차이가 없다라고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이 업체의 대표는 동물을 죽이지 않아도 되고 친환경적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홍콩의 겐팅 그룹의 드림 크루즈가 영업을 중단한다고 발표했는데요. 근데 예약을 미리 한 사람들이 수백 명이고 그들의 예약금을 받을 수 있을지, 겐팅 크루즈에서 이걸 돌려줄 수 있을지 모른다고 합니다. 기사를 봤더니 한 사람은 90대 할아버지 할머니께 생애 최초로 크루즈 여행을 경험시켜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가족들이 같이 크루즈 신청을 했나 봐요. 그래서 2,500불 이상 예약금을 냈는데 그거를 지금 하나도 돌려받지 못할 수도 있어서 염려라는 그런 기사가 있었습니다. 여행자들은 앞으로 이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사태가 장기화가 될 경우 유럽 일부 지역의 비행기 항공권 가격이 인상될 거라고 하는데요. 왜냐하면 유가가 급등하고 있고 그리고 일부 항로 거리가 더 멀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싱가포르 여행 오시면 루프탑 바에도 가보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중에서 원 알티튜드가 좀 유명했었는데요. 여기가 3월 31일까지만 여행을 한다고 합니다. 옆에 새로 건물이 지어지고 있는데요. 그쪽으로 옮길 거라고 하고 이름도 바꿀 거라고 하거든요. 새로 또 오픈을 하게 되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유엔이 기후변화위원회에서 발표를 했는데요. 기후온난화가 크게 제한되지 않으면 21세기 말까지 세계 농작물과 가축의 3분의 1 이상이 더 이상 사용할 수 없게 된다고 합니다. 농작물은 너무 더운 날씨로 자랄 수 없게 되는 거고요. 가축 같은 경우에도 극심한 더위로 폐사할 확률이 높다고 합니다. 그래서 2050년까지 세계 식량 시스템에 닥칠 수 있는 재난이 굉장히 크다고 하는데요. 이러한 시나리오는 더 높은 가격을 초래하고 8천만 명의 사람들이 굶주림의 위험에 처해질 거라고 밝혔습니다. 과학자들은 지구 기온이 산업화 이전 수준보다 1.5도 이상 올라가면 기후변화에 최악의 영향이 나타나기 시작할 거라고 하는데요. 지금 현재는 1.1도까지 올라갔대요. 이제 0.4도만 더 올라가도 크게 문제가 된다는 건데요. 지금 당장 기후변화를 막지 않으면 20년 안에 1.5도 이 한계점에 다다를 거라고 합니다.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인해서 명예 태권도 검은띠를 박탈당했다고 합니다. 푸틴이 이런 명예 태권도 검은띠를 받은지도 몰랐어요. 세계 태권도 협회는 승리보다 평화가 더 소중하다는 모토를 내세우며 무고한 생명에 대한 인신공격이 스포츠의 존중과 관용 가치를 침해했다면서 우크라이나에서의 러시아 군사 행동을 비난하면서 푸틴에게 수여된 명예 구단 검은 띠를 철회하기로 결정했다고 합니다. 또한 러시아의 보드카에 대한 보이콧이 전 세계적으로 진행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두 나라 국민들 다 불쌍한 것 같아요. 러시아 국민들도 전쟁을 원하지 않는 사람들도 있는 거잖아요. 본인들이 직접 전장에 나가서 싸울 거 아니면 전쟁을 결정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세계 지도자들이요. 우리가 기후에 대해서 많이 얘기할 때 파리 기후협정 이런 얘기를 많이 들어봤잖아요. 그 이후에 가장 중요한 또 환경협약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세계 최초로 플라스틱 오염 조약을 만들기로 협정을 했다고 합니다. 2024년까지 마무리될 거라고 하는데요. 법적 구속력을 가지고 있을 거라고 해요. 그래서 앞으로 플라스틱 생산, 사용, 디자인에 제한을 두는 조약들이 생길 거라고 합니다. 따라서 수천 개의 제품을 일회용 포장으로 판매하는 거대 소비재뿐만 아니라 생플라스틱을 만드는 석유 및 화학 회사에 영향을 미칠 거라고 하고요. 이것은 인도, 미국, 중국, 일본을 포함한 주요 플라스틱 생산국들의 경제에도 상당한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합니다. 한국이 2월 달에 굉장히 가파른 성장세를 보였다고 해요. 제조업에서요. 8개월 만에 가장 가파른 성장세를 보였는데, 하지만 지속적인 공급망 문제와 인플레이션 압박에 직면하고 있다고 해요. 이렇게 가파른 성장세를 보인 이유는 신규 수출이 많이 늘어났는데요. 미국, 유럽, 중국에서 굉장히 많은 수입을 해가지고 갔다고 합니다.
골프 세계 랭킹 1위 고진영 씨가 HSBC의 우먼스 월드 챔피언십에서 한국의 에이미양과 함께 선두에 있다는 소식을 전하면서요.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하세요.